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프야사TV입니다. 오늘은 마쓰야마 히데끼가 드라이버 티샷한 볼이 슬라이스가 나서 카트길에 있던 갤러리 셔츠 속으로 들어가는 황당한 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 21일 미국 뉴욕 뉴저지주 저지시티의 리버티 내셔널에서 열린 PGA 투어 미국 남자 플레이오프 1차전 노던 트러스트 오픈 2라운드 10번 홀에서 마츠야마 히데키는 티샷 후 오른손을 들어 볼이 오른쪽으로 향한다고 갤러리들에게 손짓을 했습니다. 볼은 카트 길 방향으로 가더니 카트 도로에서 두 번 크게 튀긴 뒤에 갤러리의 다리 사이 쪽으로 가더니 무릎에 맞고 어쩐 일인지 셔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대회 스텝은 갤러리를 향해 움직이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갤러리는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은 채 선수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마쓰야마는 남성의 발밑에 티로 표시를 하고 갤러리는 셔츠 아랫단을 들었고 마치 달걀을 까듯이 공이 카트길로 떨어졌습니다. 경기위원에 따라 그 볼은 마쓰야마가 사인을 하고 갤러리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골프룰 11-1에 따르면 움직이는 공이 갤러리에게 맞았을 때는 벌타 없이 공이 멈춘 자리에서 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경기위원회 지도에 따라 마쓰야마는 드라이버를 꺼내 카트길에서 구제를 받았습니다. 2014년 투어 챔피언십에서 로리 맥길로이가 친 티샷이 갤러리 주머니에 들어가는 일도 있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